네, 반갑습니다. 카카오페이 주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수현 전문가입니다. 자, 카카오페이가 전일 기관들의 엄청난 수급이 유입되면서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았던 게 사실입니다. 자, 이십일선을 강하게 넘어서면서 카카오페이가 팔만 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전기 마련되고 있죠. 자, 그러나 단계적으로 쉬어갈 수 있는 국면이 나오기 때문에 하반기 중에 법제화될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최수혜주로 여겨지고 있는 카카오페이가 육만 원 초반대에서 반등하기 시작해서 조만간 다시 한번 다음 주부터 칠만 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수급상으로 최근 사 일 동안 매도세에 일관했던 외국인들이 육십만 주 가까운 매도 물량을 다시 한번 매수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들은 보험과 연기금의 수급 유입으로 설명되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의 법제화가 조만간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카카오그룹이 전통적인 핀테크 그룹으로서 계열사와의 협업과 파트너십을 공고히 함으로써 향후에 펼쳐지게 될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의 압도적인 점유율 선도를 주가 급등으로 현실화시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년까지 오 년 동안 적자를 면치 못했던 카카오페이가 올해 처음으로 이백십억 정도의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카카오페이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부상되고 있습니다. 직전 고점이었던 칠월 초에 팔만 팔천오백 원을 팔월과 구월 중에 충분히 넘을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카카오페이에 대한 새로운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 차로 넘어야 될 산이 카카오페이 지난 칠월 초 고점 수준인 칠만 칠천팔백 원으로 여러분들은 메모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현재가 부근에서 만 삼천 원 정도의 주가 상승이 이어진다면 외국인 수급의 다시 한번 유입으로 탄력적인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입니다. 핀테크와 에이아이 사업에 강점이 있는 카카오페이 이십오 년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흑자 전환이 예상됩니다. 자, 결제와 함께 금융 및 기타 서비스 확대로 이백십억 원의 흑자 전환이 이루어진다고 하죠. 이십사 년까지 적자 연속 지속 후에 올해 첫 흑자 전환으로 자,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 그리고 지역 화폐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하면서 수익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오 일간 기관과 세력들은 이렇게 이십구만 주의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고요. 외국인들의 매수세 이후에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눌림을 이용한 매도라고 보시면 되죠. 앞으로 매수세가 육십만 주 아니 백만 주까지 확대될 것입니다. 실적 호전을 이슈로 해서 팔만 원과 구만 원 재도전 충분히 가능한 국면에 있죠. 자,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은 카카오페이에 대한 실적 전망을 본격적인 turnaround 흑자 강화 기조라고 알리고 있습니다. 작년 오백칠십오억의 적자에서 올해 영업이익 이백십억 흑자, 내년 오백이십억, 내후년 사백사십칠억으로 오백억까지의 순탄한 영업이익 신장세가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주가 또한 육만 원대에서 구만 원, 그리고 십이만 원까지 외국계 증권사들은 목표가를 최근에 상향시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 유월부터 칠월까지 지수가 급반등할 때 세력들의 매집이 확인되면서 테마주별로 순환매가 크게 일어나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수익 많이 보고 계십니까? 하루에 매일매일 장 시작 전 여덟 시 삼십 분 내외에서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찾아드리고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다면 얼마나 수익을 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습니까? 자, 제가 도와드립니다. 자, 조건 검색식 이수현의 단타 급등주에 근거해서 제가 열한 가지의 변수를 입력해서 우리 사장님들께 단타 가능한 세력 매집 종목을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유월과 칠월 그리고 팔월 초까지 이렇게 단타 급등 종목에 대해서 장 초반 시작 전에 추천을 드렸고요. 미래나노텍이나 우양, 산돌 같은 종목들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지난 칠월 십팔일 금요일에 장 초반 미래나노텍을 팔천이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자율매도 하시라고 익절가 걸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장 초반 이렇게 시가부터 꾸준하게 상승세를 펼치면서 미래나노텍이 그날 구천팔백오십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가에 잡으신 분들 단 이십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났죠. 지난 팔월 일일 우양 같은 종목도 이렇게 장 초반 매수 시그널이 떠서 여러분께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삼천삼백 원에 매수하시고 사천팔십 원까지 삼십 분 만에 갔으니 수익 크게 보셨죠. 산돌 같은 경우에도 지난 칠월 이십이일 시초가에 매수하신 분들 십오 분 만에 만 이천 원 매수하셔서 만 삼천삼백 원까지 갔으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져가셨죠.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지난 칠월 이십팔일 에이치씨티 급등이 나올 때 시초가 구천육백사십 원에 매수하게 해드려서 한 시간여 만에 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으니 자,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볍게 가져가셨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검색기에 따른 이수현의 종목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받아보시고 수익을 크게 쌓아가시면 됩니다. 급등주 받아보시는 방법 잠시 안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앞에 설명드린 것과 같이 급등주를 매일매일 받아보시는 방법 무료로 잠깐 안내드립니다. 자, 더보기란에 처음 댓글에 보시면 이수현 전문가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라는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입력하신 후에 보내주시면 급등주 검색기 활용한 종목을 여러분께 매일매일 드리는 혜택 누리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 매일매일 세 개에서 네 개 종목 받아보시고 팔월부터 구월, 시월까지 하반기 내내 수익을 크게 확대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더보기란의 댓글에 링크에 설문 양식에 간단하게 검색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카오페이의 최근 지지부진한 흐름 속에서도 이렇게 세력 매수 시그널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만 반복 잘 해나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카카오페이 가지고 최소한 오에서 팔 퍼센트, 운 좋으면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차곡차곡 챙길 수 있는 기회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리고 있죠. 잠깐 안내드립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방 소통방에 들어오신 방법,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하셔서 전송해 주시면 텔레방 소통방 많은 분들과 함께 정보 공유해 갈 수 있도록 빠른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아침처럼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 정확하게 제시해드려서 매수하시고 바쁘신 분들도 익절 걸어 놓으시라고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죠. 자, 이렇게 따라만 하시면 쉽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마다하시겠습니까? 제가 도움드립니다. 자, 상단의 링크, 더보기 설명란의 링크에 텔이라고 한 글자 입력하셔서 전송해 주시면 빠른 입장 도와드려서 수익 낼 수 있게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 중에 다시 한번 모멘텀 받아서 칠만 원대 직전 고점대를 경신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세 이어질 수 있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일 차적으로 반등 시에 칠만 이천팔백 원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항선을 뚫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이 차 칠만 사천팔백 원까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전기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매수와 함께 익절 타점을 가져가십니까? 자, 철저하게 수급 분석과 함께 매매 동향을 철저하게 파악해서 여러분들께 타점 여섯 가지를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제시해드리겠죠. 수익 극대화에 도움될 수 있는 대응 전략, 이래서 중요합니다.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수익 극대화에 도움되는 카카오페이의 핵심 매매 자료입니다. 주가 매수 타이밍도 중요하지만 익절 청산 전략이 중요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매수와 함께 청산 가격 여섯 가지를 타점을 정확히 제시해드립니다. 또한 제가 핵심적으로 아직 언론에 노출되지 않은 비공개 핵심적인 보도자료 내용까지 피디에프 리포트 세 페이지 안에 담아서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죠. 자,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카카오페이 가지고 하반기에 대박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 더보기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 페이라고 두 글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면 이러한 대박 핵심 매매 자료 여러분께 공개해드립니다. 카카오페이의 정확한 분석 자료 가지고 팔월 이후 구월 달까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링크로 페이라고 입력해 주시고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급등 이후에 상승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반납하고 있는 카카오페이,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세력들은 매집을 이어갈 거기 때문에 팔월 십일일 이후 자 구월 삼십일까지 카카오페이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매매 전략과 함께 텔레방 들어오셔서 많은 분들과 같이 소통하시면 수익을 제고하는데 쉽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에 하반기 여러분들 대박나시라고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리죠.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러한 대박 히든 종목으로 하반기에 행복한 주식 투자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영상 후반에 퀴즈까지 내드리고 있으니 선물 정답 맞추셔서 모두 다 받아가시는 혜택 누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자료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죠. 히든 종목으로 행복한 투자 여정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십오 년 하반기 가장 유망한 종목으로 블랙락 자산운용에서 top pick으로 꼽은 종목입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지난 일 년간 관심을 가지고 검토한 끝에 지난 오, 육 개월 동안 매집을 완료한 이십오 년 하반기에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 가능한 ten bagger 종목입니다. 반도체와 전기차 관련 더블 재료주이죠. 전 세계에서 유일한 유일무이한 이차 전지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에너지 이차 전지 기술이죠. 이미 이십삼 년 십일월부터 글로벌 일 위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합니다. 현재도 외국인과 세력기관들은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이십사 년 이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일 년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테슬라 올해 시총이 천오백조 원을 돌파했죠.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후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육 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시가총액이 일조 천억 달러, 한국 돈으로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불과 일 년 전 대비 백사십 퍼센트 오른 수준인데요. 지난해 백육십 퍼센트 급등 이후에 올해 하반기 다시 직전 고점 수준인 천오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또한 이천오백조 원까지 급등할 것이라는 예상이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베르베라 지엠 씨이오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충전소 사용에 합의하고 인도네시아와 독일 캐파 증설 합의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이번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던 가장 큰 이유인데요. 현재 중요한 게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 시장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지엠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거기에 따른 천문학적인 수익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지엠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이천삼십이 년까지 칠, 팔 년 동안 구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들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 충전에 영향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자, 이 실리콘 음극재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하고 있죠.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두고 있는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이십 분 걸릴 게 십 분, 그리고 십 분 걸릴 게 오 분, 이렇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는 겁니다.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이에나 칠십 배터리에 중국 비티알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채택하면서 활용하고 있죠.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사용하기가 쉽지 않지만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 이 사육팔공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쓰게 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들 중에서는 천삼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의 주행거리 천삼백 킬로미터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 자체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천삼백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달하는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기업인 그룹 십사 테크놀로지에 천사백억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엘지엔솔이나 포스코 같은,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 줄여나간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열 배 이상의 배터리 고효율 생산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주행거리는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단축된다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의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바로 이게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죠. 자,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열 배 이상, 또 많게는 백 배 이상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이차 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이차 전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다 반도체 모멘텀까지 있는 더블 재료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과거 급등 이후에 이렇게 조정세를 크게 하고 사, 오 년 만에 다시 한번 거래가 바닥권에서 없다가 최근 사, 오 개월 동안 매집한 흔적이 뚜렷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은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자, 히든 종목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최소한 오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까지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전기차와 반도체 관련 더블 제로 모멘텀이 있는 대박 히든 종목, 하반기에 특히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급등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슈가 부각돼서 급등할 때 보유하고 계시니까 익절을 통해서 수익 확보가 가능한 대박 종목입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하반기 대박 종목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 하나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쉬운 문제이니 정답 맞춰보시고 히든 종목 정답 맞추신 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전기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일 번 포르쉐, 이 번 엔비디아, 삼 번 현대차, 사 번 테슬라입니다. 자, 정답을 숫자로 상단에 구글 설문 양식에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나와 있죠. 자, 적어서 답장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글 설문 양식에 입력 후에 전송해 주시고 정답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겠으니 퀴즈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보내드리죠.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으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종목명과 함께 히든 종목의 매수 가격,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그리고 최종 목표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손절가와 함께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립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설문 양식의 정답 입력 후에 숫자만 기록 후에 전송해 주시면 되겠죠. 간단하죠. 히든 종목을 적정 가격에 진입할 경우에 열 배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히든 종목으로 우리 사장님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